참 예수님, 네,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네, 그동안 비가 많이 와서 그 우리 서울만 해도 상당히 피해가 많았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피해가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또 비가 또 온다고 하니까 네, 여러분들 잘 피해 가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복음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으셨습니다마는 좀 듣다 보면은 도대체 무슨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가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네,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이런 말씀하세요? 와, 이 세상 지금 뭐 불 나가지고 이 기후변화 때문에 얼마나 그 많은 재난이 일어나고 그러는데 아, 불을 지르러 왔다고 하시니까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예수님은 이 세상의 최대의 방화범이 아닌가, 이 세상을 다 태우겠다고 하시니까 뭐 그런 말씀도 하시고, 또 평화를 주러 오지 않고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오셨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 우리는 평화롭게 살기 위해서 신앙도 갖고 미사, 미사 참예도 하고 그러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분열을 일으키러 오셨다. 잘 이해가 안 돼요. 네, 정말 우리로서는 어떤 면에서는 알아듣기 어려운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알아들어야 됩니다. 굉장히 역설적인 말씀이에요. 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불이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어, 불, 예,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랑의 불이라는 걸로 이해를 한다면은 우리는 아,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이런 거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불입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에 이 사랑의 불을 지펴서 세상을 환하게 하고 또한 이 세상을 참된 사랑으로 활활 타오르게 하시겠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정말로 이 세상이 사랑의 불로 활활 타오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옛날에 에, 저는 이제 응암동 성당 출신이에요. 네, 제가 사제로서 응암동 성당에서 신학교를 들어갔고 거기서 신학생 생활을 했고 그리고서 사제 서품을 받았는데요. 그때 아주 옛날 그 응암동에 제가 신학생으로 있을 때 그 가을철이었는데요. 그때 주일학교 교사들하고 그 응암동하고 저기 서오능, 서오능이 좀 가깝습니다. 서오능을 놀러 갔어요.
놀러 가가지고 거기 지금은 뭐 능, 능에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다 막아놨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잔디가 깔려 있고 다 그 능까지 마음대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능 밑에서 그 잔디밭에 이렇게 앉아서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잔디가 그 당시 가을철이라서 이미 누렇게 변해 있었어요. 누렇게 변해 있었고 또 말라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뭐 그 교사 중에 한 명이 성냥갑을 꺼내더니 그 성냥통을 열어서 그 하나를 찝어가지고 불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장난을 한 거죠. 좀 잠깐. 그래가지고 그 성냥개비 하나가 불에 다 탔습니다. 이미 다 불에 탔는데 그 불똥이 요것이 딱 그 이 누렇게 변한 잔디에 떨어진 거예요. 그러더니 거기서 이 불이 조금씩 불어 붙더니 바람이 살살 불면서 이 완전히 사방으로 이게 번지는 거예요, 이게. 와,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막 저희들이 발로 밟으면서 불을 끄려고 했는데 불이 이게 또 바람이 불면서요, 바람 때문에 더 불, 불이 붙어가지고 사방으로 불이 확 번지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불이 점점 그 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능으로 쭉 올라가면서 엄청난 화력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냥 발을 동동 구르면서 이거, 이거 큰일 났다 하는데 마침 그 옆에 부대가 있었습니다. 부대에서 군인들이 뭐 삽을 가지고 다 동원이 돼가지고요, 불을 다 껐어요. 근데 그 능 바로 옆에는 소나무 숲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불이 번져가지고 바람을 타고서 소나무 숲까지 태웠으면은 어마어마한 화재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아주 그러한 그 위기 상황에 있었는데, 다행히 바람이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고 능만 태우면서 어, 그 군인들이 와가지고 막 그 불을 꺼가지고요, 정말 <laughs> 밥을 동동 구르다가 그 군인들 덕분에 불을 예, 잘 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 교사들하고 저하고는 경찰서로 끌려갔습니다. <laughs> 끌려가서 네, 조사, 조사도 받고 그러면서 아주 굉장히 혼을 내는 예, 말을 듣고, 그 대신에 그렇지만은 예, 훈방 조치가 됐어요. 다행히. 예.
아, 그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할 정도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어, 시골에서는 그렇게 뭐 잔디 같은 것도 태워가지고 태우면은 다음 해에는 또 잘 자란다며요. 네, 일부러 태우기도 하고 이제 그러긴 하는데, 아무튼 그 능이란 능, 그 어느 분의 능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 능이 굉장히 그, 어, 어떤 왕, 왕은 아니고 아마 왕비의 능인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볼 때 그 능 하나를 다 태웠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 사건을 겪으면서 네, 아주 조그만 불씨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렇게 큰 불이 될 수 있었다는 거를 제가 기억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또 이 세상이 누렇게 마른 잔디가 되어 있다면은 하느님의 사랑은 쉽게 우리 마음에 또 이 세상에 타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마음이 말라 있다, 마른 잔디로 되어 있다면은 조그만 불씨가 떨어졌을 때에도 금방 불이 붙어서 불타오를 겁니다. 예, 사랑의 불이 이렇게 타오를 수가 있다는 것. 예수님은 당신 자신이 십자가상 죽음으로 당신 사랑의 불꽃을 온 세상에 지피셨던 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 사랑의 불꽃을 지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하느님의 사랑을 이웃 사랑으로 실천할 때 그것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 우리가 마르지가 않는다, 우리 마음이 말라 있지 않다면은 불을 붙여도 타오르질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고 또 어 우리가 반성을 하고 회개를 한다면은 마른 그런 풀잎처럼 누렇게 변해서 예, 그 하느님의 사랑을 이웃 사랑으로 불태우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프랑스의 그 사, 프랑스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에 늘 그 차지하는 분이 누구냐면 피에르 신부님이라고 계세요. 예, 여러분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 피에르 신부님은 그 세상을 떠나실 때까지, 죽을 때까지 평생을 가난한 이들과 함께 하신 신부님이에요. 그분은 예, 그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그 프랑스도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집도 없이 그냥 텐트 속에 살아가는 이러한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평생을 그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오신 분이고 또 국제 조직으로서 엠마우스라는 네, 구호단체를 만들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 엠마우스 단체가 있습니다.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어려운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신 그런 신부님이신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랑 가운데 있지 않은 믿음은 불 꺼진 등대와 같다. 그것이 그리스도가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등대, 등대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시죠? 바닷가에 가면 등대 이렇게 서 있잖아요. 자, 등대는 이제 그 깜깜한 밤에 등대에서 불이 번쩍번쩍 이렇게 해주면은 배가 지나가다가 거기에 아, 이제 등대가 있다는 걸 알고서 거기를 피해서 이제 지나갑니다. 배가 항해를 잘 무사히 잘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도록 예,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등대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등대가 밤에 깜깜한 밤에 불을 이게 반짝반짝 비춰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등대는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 소용 없어요. 등대 뭐 콘크리트로 해서 아주 멋있게 쫙 올리고 색깔도 뭐 멋있게 해놓은 등대라 하더라도 그 등대가 깜깜한 밤에 비를, 빛을 내지 못한다. 그러면 그 등대는 쓸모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등대라고 하는 거는 신앙이에요. 믿음입니다. 그리고 등대라는 신앙이 바로 주위를 비춰주는, 예, 밝히는 불이라는 사랑이 없다면은 그 신앙은 쓸모없는 신앙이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신앙이 있다 하더라도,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믿음이라면은 그 믿음은 네, 죽은 믿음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복음에서 이런 사랑의 불을 이제 세상에 태우기를 원하신다는 이런 말씀을 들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세상에 불을 놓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불을 놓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당신 자신을 십자가상에서 희생하셨어요. 그런 희생, 봉사, 예, 남과 나눔을 통해서 이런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네, 이웃을 도와주지 않고 이웃과 나누지 않고 이웃의 아픔을 공감하지 않고 예, 그렇게 한다면은 그 믿음 생활을 뭐 때문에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정말로 절실하다면은 그 믿음이 하느님의 사랑을 이웃사랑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주간 여러분들 지내시면서 네, 무더운 여름이지만 또 비도 많이 오고 그렇지만은 네, 이 하느님의 사랑을 내가 정말로 네, 이웃사랑으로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면서 네, 사랑을 실천하는 또 한 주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